오늘 방송을 통해 중국 프로게이머인 MLXG와 아러가 현재 폼을 기준으로 IG와 T1 멸망전 승부 예측을 하였는데요. 먼저 아러는 이거 말하기 되게 예민한 주제인데 IG가 약간 밀린다고 생각한다. 아무래도 IG가 가장 강한 라인은 bottom 라인이고 갈라가 잘하는데 근데 T1 bottom이 제일 세잖아. 또 게임이 라인전 싸움인데 T1 bottom이 라인전이 세서 IG가 애매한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며 T1의 우세를 이야기하였는데요. 이어 MLXG 또한 나는 T1이 7 정도고 IG가 3 정도라고 본다 라고 이야기하며 중국 선수들이지만 현재 폼으로는 T1이 우세하다는 예측을 하였습니다. 또한 도인비는 방송에서 T1에 대해 생각보다 T1이 우리 생각처럼 많이 세지는 않다. 물론 월즈의 T1이 확실히 다른 것도 맞는데 정말 그렇게 강했다면 내시드는 아니었겠지 라고 평가를 하였고, 이어 이번 T1 IG 경기에 대해 월즈 결승이 T1과 BLG가 아닌 이상 play-in IG와 T1의 경기가 월즈 viewership이 제일 높을 수도 있다 라고 언급하였습니다. 한편 이번 주 진행하는 롤로파에서 IG와 선발전에서 패배했던 징동이 웨이보를 제외한 모든 팀에게 2대 0으로 패배하는 등 처참한 경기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를 본 팬들은 징동과 비슷하게 붙었던 IG면 T1이 이길 것 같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